안녕하세요. 티씨 영상입니다. 제가 오랜만에 진짜 영상을 찍어, 찍었는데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자, 이 게임은요, 일 초마다 키가 커지는 건데 영 점 일씩인가? 모르겠고, 일단 영 점 일씩 커지고 계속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? 좀 기대가 됩니다. 여기 보니까 일 등이 오, 십팔 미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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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 다 훌쩍 말랐네. 어, 친구야, 친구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저기, 저기 뭐야? 황새치다. 어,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면 되나? 오, 무료 선물? 아, 일 분 십사 초를 기다려야 돼요. 자, 잠깐만요. 일 분 십사 초 기다리고 올게요. 자, 됐습니다. 자, 이제 선물 일이 들어왔는데요. 한번 여기 눌러서, 오, 청구. 청구. 청구를 눌렀어요. 오! 오, 키가 더 커졌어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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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내가 일 등 할 거야. 오, 점프, 오, 점프가 되게 낮아. 오, 이거 통과되네. 오, 친구야. 어, 막대 사탕. 빼빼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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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여러분들 좀 키 커지면 돌아올게요. 자, 여러분들 지금 선물도 한 개 더 들어왔고 키도 좀 커졌는데요. 이건 또 참고해 보겠습니다. 청구. 오! 와! 스타터 팩 저기 제일 위에 뭐지? <gasps> 오십사 분 기다려야 돼요. 아니, 걷는 거 왜 이래요? 잠깐만요. 걷는 게 좀 이상해요. 어? 멸치춤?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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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중부양이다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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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낮아요? 어, 저거 뭐야? 저게 뭐지? 쟤는 더 홀쭉해요. 야, 야, 너 누구냐? 어, 쟤 왜 이렇게 빨라? 쟤 왜 이렇게 빨라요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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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지? 빌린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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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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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좀 보자, 얼굴. 얼굴.
얼굴이 나보다 더 작네. 잠깐만. 어, 키, 키가 커서 얼굴이 잘 안 보여요. 어. 자, 그러면은, 어, 이제, 뭐랄까. 어, 잠깐만. 저, 저 무대 가운데 내가 딱 서면, 주인공이라고 하신다. 길이 비켜라. 오, 저 지금 칠까지 왔어요. 빠빠빠빠빠빠빰. 어, 오셨어요. 어, 이제 칠 분을 기다려야 돼요. 이걸 청구하면, 청구했나? 저기요? 청구. 청구했는데, 뭐지? 뭐지, 청구를 했어요. 뭐지? 청구가 안 돼요. 이, 이거 이상해요. 뭐지? 초도 안 올라가요. 지금 모든 게 다 멈춘 것 같아요. 어, 청구됐네. 어, 어, 좀, 좀 살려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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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, 나 공중에 뜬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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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, 저거 뭐야? 와, 저거 뭐야? 얼굴이 안 보여. 저기요. 저기요. 와, 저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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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풍차야? 진격의 거인이다. 야, 너, 어이, 쬐끄미. 내가 너 밟아줄까? 내가 너 밟아줄까? 야, 거기 베이컨. 야, 까불지 마라. 아, 나보다 쬐끄만 게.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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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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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롤롤롤롤롤롤롤롤. 치피 치피 잡아 잡아 두비 두비 잡아 마기 도치 두비 두 붐붐붐붐 치피 치피 잡아 잡아 두비 두비 잡아 잡아 마기 고치 두비 두비 뿜 치피 치피 잡아 잡아.
와, 와, 너 뭐냐? 와, 너 왜 이렇게 작? 어? 럭키블럭? 뭐야, 뭐야, 뭐야? 야, 뭐야? 펑! 밟아, 밟아, 밟아. 안 밟아지네. 좀 밟아보겠어. 이로 밟아, 밟아, 밟아. 어, 뭐야? 애들이 자꾸 순간이동을 해요. 뭐지? 어, 뭐야? 무슨 군대야? 나도 같이 가자. 내가 탱커 해줄게. 내가 제일 키 크다. 지금한 사람들 중에서. 어허, 아, 방금 전에 올라간 것 같아. 어, 올라갔다, 올라갔다, 올라갔다. 아, 육백 초. 어, 십이 센티미터다. 와. 땡땡땡땡땡땡땡. 오. 오. 어, 야, 야, 다리 사이에 팍 하면 넌 죽는다. 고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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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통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음, 엄청 잘 뛰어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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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쟤 따라잡는다. 내가 쟤 따라잡는다. 안 되네. 어, 재탄생에 뭐가 있어요. 재탄생 할까? 전 이 키가 좋아요. 그러면 제가 제일 작아지는 거잖아요. 이거는요, 이 탄 때 해볼게요. 재탄생은요. 또 선물 기다리고 올게요. 자, 여러분들 좀 진짜 커졌어요. 와, 이제 거의 멸치예요, 멸치. 와, 십구야, 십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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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음도 이상해. 어, 뭐야, 무슨 가시 같은 게 나 있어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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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젓가락이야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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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점프, 오, 저 뭐야, 투디 그림인가? 아니면 사람이었네. 저기요. 왜 이렇게 커졌어요? 어, 점프하니까 내가 크다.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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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뭔가 파피 플레이타임에 나올 것 같은 괴물이야. 항공모자. 뭐야 뭐야 뭐야. 오, 오, 쭈꾸미 안녕. 오, 쭈꾸미 좀 밟아봐야겠다. 오, 쭈꾸미 어디 갔어? 아, 쭈꾸미 되니까 걸음은 빠르네. 오, 쭈꾸미, 저 이제 재탄생 해볼까요? 이십 됐으니까 재탄생. 재탄생. 예. 어디? 재탄생 했어요, 저. 예. 뭐야, 어려? 어, 저 땅꼬마요, 땅꼬마. 머리만 커. 어, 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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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아. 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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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왜 가만히 있지? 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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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아. 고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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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통. 어, 뭐야, 어디 갔어? 형아, 나 이제 어른 됐어. 어른 맞나? 어, 제 원래 키예요. 제 원래 키가 있다고 했나? 어, 브라키오사우루스 목이 생각보다 기네요. 오, 오, 턱살. 오, 턱살. 오, 나 이제 커졌어. 나 이제 커졌어. 나 이제 커졌어, 형아. 형아, 나 이제 커졌어. 뭐야. 형아, 잠수 타? 형아, 형아, 형아. 어이구, 에이, 쭈꾸미. 어이, 쭈꾸미. 시간이 천이백, 천백이십칠. 그래서, 어, 이제 보이네. 내려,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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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어, 구십구 일. 뚱뚱한지.
전체 높이. 일 등 꼬마. 우와, 팍! 어, 뭐야. 애들이 자꾸 순간이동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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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이게 뭐야. 하늘색. 씨 아닌가? 오, 청록색 젤리. 냠냠냠. 이제, 음, 음, 음. 어, 곧 있으면 선물이 될 것 같은데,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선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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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. 선물 십일 초에서 멈췄다. 시간, 시간이 없, 어, 육, 오, 일, 땡, 오, 선물. 선물에서 청구. 청구, 청구, 청구. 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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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구. 와, 한 시간 삼십구 분 오십칠 초는 뭐야. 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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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구. 오, 청구 됐다. 오, 벌써 이렇게 커졌다. 오, 오, 어, 이제 이십 늘어나네. 어, 어, 십, 십 높이. 자, 오늘은요, 일 초씩 늘어나는 영, 일 초씩 영 점 일씩 늘어나는 키 크기를 해봤는데요. 이거 이제 이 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탄, 삼 탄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오늘, 자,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안녕!